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클리 광명입니다. 광명시가 민선 팔 기 최우선 과제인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시장 직속 전문가 그룹으로 구성된 민생경제회복위원회를 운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소상공인, 자영업자, 시민을 위한 종합대책을 수립하는 한편 민생경제회복위원회를 통해 침체된 지역경제에 확실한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구상입니다. 시는 시정혁신기획단 내 별도 조직으로 민생경제회복위원회를 설치하고 지난 팔 일 최병천 한국사회여론연구소 부소장을 위원장으로 임명하는 등 네 명의 경제 전문가들을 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 민생경제회복위원회는 코로나십구 피해 시민 재기 지원 대책 논의와 신규 사업을 제안하고 민선 팔 기 민생경제 분야 단기, 중장기 정책 방향 및 정책 수립 논의, 시에서 수립한 광명시 민생, 경제, 일자리 종합대책 주요 사업 평가와 제안 등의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시 관계자는 민간 전문가와 공직자가 함께 민선 팔 기 민생경제 분야의 정책 방향을 설계해 새로운 정책 수립, 제도 개선을 제안할 예정이라며 더 나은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시민들께서 큰 힘이 되어주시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삼월 탄소 중립법 시행으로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이 본격화되면서 생활 속 실천 방법에 대한 관심이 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원을 절약하고 돈도 버는 탄소 포인트제를 소개해 드릴게요. 탄소 포인트제는 전기, 수도, 도시가스의 과거 일, 이 년간 월별 평균 사용량과 현재 사용량을 비교해 절감된 비율에 따라 탄소 포인트를 부여하는 온실가스 감축 실천 제도입니다. 탄소 포인트제 인센티브는 반기별로 정산해 일반 가정은 연간 최대 이만 오천 원, 상업시설은 연간 최대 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명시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까지의 전기, 수도, 도시가스의 에너지 사용량을 기준으로 탄소 포인트제를 운영한 결과 온실가스 구백구십칠 톤을 감축하는 효과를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도 자발적으로 참여한 시민들에게 더 큰 혜택을 줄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탄소 중립을 위한 자발적 활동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사회적 경제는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동안 사회적 협동조합은 지역 주민들의 권익, 복리 증진을 위하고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를 제공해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함에도 상대적으로 열악한 환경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광명시가 사회적 협동조합 아홉 개소의 세무회계 기장대행료 등 올해 십이월까지 총 천여만 원을 지원합니다. 세무회계 지원 사업은 그동안 간담회와 회의 때 여러 차례 건의된 내용으로 올해 신규 특화 사업으로 추진하게 됐는데요. 시 관계자는 이번 사업이 협동조합의 성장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라며 십이월 성과 보고회 등을 통해 사회적 경제 조직에 필요한 지원 정책을 발굴하고 추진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지원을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위클리 광명 마칩니다. 고맙습니다.